안녕하세요. 당구에 대한 영상을 이해하기 쉽게 제작하려고 하는 샤넬마스터입니다. 대대초보탈출 오십 편, 오늘은 간단해 보이지만 모르면 어려운 공 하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은 배치 어떻습니까? 빗겨치기 간단해 보이죠? 친한 친구가 소개해준 배치인데 아무 생각 없이 치면 높은 확률로 키스가 나는 배치입니다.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평범하게 치면 키스, 두툼하게 밀어쳐도 키스, 얇은 두께로 도전해도 키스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든 한번 해보려고 꽝 하고 쥐어 박았는데 참 운도 없습니다. 속 터지죠? 자, 그럼 어떻게 쳐야 할까요? 이런 배치는 일단 수구와 일적구가 코너와 거의 동일선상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놓여진 배치는 일단 키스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키스를 빼면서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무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아주 아주 얇은 두께로 내 공이 먼저 지나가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고도의 집중력이 요구되는 쉽지 않은 샷입니다. 이걸 쳤더니 친구가 욕을 하더라고요. 매번 이렇게 어떻게 치냐고. 두 번째 방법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시간차를 이용해서 키스를 빼는 방법입니다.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이 방법의 핵심은 얇은 두께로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직선으로 보내는 두께와 하단 당점을 이용하여 수구를 느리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단, 하단 당점으로 수구를 끌어준다기보다 속도만 늦어지게 하는 방법입니다. 좀 어렵죠? 하단을 주고 치는데 끌리지 않게 쳐야 한다니요. 스트로크를 임팩트 없이 부드럽게 밀어주면 끌리지 않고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스트로크가 화면상 느낌이 제일 비슷합니다. 배치 놔두고 정말 많이 쳐봤는데 진짜 키스 많이 납니다. 첫 번째 방법도 스트로크로 얇은 두께를 공략하는 것이고, 두 번째 방법도 스트로크로 내 공을 느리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결국 이 배치는 스트로크로 쳐야 하는 배치입니다. 쉽지 않은 방법이지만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느낌을 아실 수 있습니다. 수구와 일적구와 코너가 동일선상인 경우는 항상 키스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어떻게 하면 키스가 빠질까 고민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짧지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름 좋은 팁이라 생각해서 제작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 외에 다른 방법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